I can feel the night when I see the daylight.
이번 시간에는 브루잉 컨트롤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브루잉 컨트롤 차트의 이해를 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추출입니다. 이 추출은 고체 상태에서 액체 상태로 flavor를 전환하는 것을 말하며, 로스팅된 커피가 물에 용해될 수 있는 입자는 최대 삼십 퍼센트입니다. 브루잉 컨트롤 차트에서 brewing ratio는 커피의 제조 비율이며 커피를 추출하는 것에 사용하는 분쇄된 커피의 양과 물의 양의 비율을 표현하고 있으며, 브루잉 컨트롤 차트에서 물 일 리터 기준으론 SCAA 기준 영 점 영오오, SCAE 기준 영 점 영육공입니다. 다음으로는 extraction, 가용물 추출률이라 하며 커피를 추출할 때 사용하는 분쇄된 커피 양 중에서 얼마만큼의 커피 성분이 물 안으로 녹아냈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컨트롤 차트상 balance area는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십팔 퍼센트 이하는 under extraction, 이십이 퍼센트 이상은 over extraction입니다. 이 under extraction 같은 경우에는, 어, 입자가 너무 굵거나 혹은 온도가 너무 낮거나 로스팅 레벨이 너무 낮거나 혹은 brewing time이 너무 짧거나 under extraction을 나타내며, 어, over extraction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너무 가늘거나 혹은 온도가 너무 높거나, 어, 로스팅 레벨이 너무 높거나 혹은 brewing 시간이 너무 길 때 우리는 over extraction 현상이 일어납니다. 네, 다음으로는 strength, 추출액 농도이며 커피 안에 녹아있는 고형물, 즉 커피 성분과 물의 비율, 즉 TDS입니다. SCAA 기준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삼오, SCAE 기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오입니다. 네, 이번에는 추출 비율과 추출 수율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추출 비율, brewing ratio는 분쇄된 커피 양 나누기 추출된 커피 양을 하면 되고요. 예를 들면 이십 그램의 커피를 사용하고 물은 삼백이십 밀리리터를 추출한다. 그러면 이십 나누기 삼백이십을 하게 될 경우에 일 리터 기준 영 점 영육이오라는 일 대 십육이라는 추출 비율이 나옵니다. 이 추출 수율 같은 경우에는 추출된 커피 성분의 양을 알기 위한 공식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TDS 수치를 알아야 되는 거고, 이 추출된 커피 성분의 양은 TDS 곱하기 추출한 커피의 양 나누기 백을 하시면 돼요. 추출 수율 같은 경우에는 추출된 커피 성분의 양 나누기 사용한 원두의 양 곱하기 백을 하시면 추출 수율이 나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mild brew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